한 듯 안 한 듯 할 수 있는 그런 병원에 내진을 갈 때나 이제 잠깐 앞에 슈퍼를 갈 때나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메이크업. 어, 굉장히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으로 피부 표현부터 시작해서 섀도우, 립까지, 음, 립은 컬러가 이제 조금 쨍하게 들어갈 거고 섀도우는 크게 많은 컬러감은 없이 그게 자연스러운 한 듯 안 한 듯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베이스로는 이 스펀지로 어, 맥, 맥 미네랄라이즈 모이스처라는 어, 파운데이션 썼어요. 베이스를, 베이스가 굉장히 얇게 그리고 촉촉하게 깔리는 제품으로 엄마들한테 굉장히 좋을 거예요. 눈썹은 일자로 머리 컬러에 맞춰서 그렸고요. 섀도우하기에 앞서서 지금 되게 촉촉한 그러한 제형으로 발랐기 때문에 섀도우는 오늘은 파우더 제형을 좀 쓸 거라서 유분기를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렇게 유분기 잡아주실 때는 그냥 아무거나 써도 괜찮아요. 팩트를 써주셔도 좋고요. 하이라이터, 고운 입자 가진 하이라이터 써주셔도 괜찮아요. 쉐딩. 어, 쉐딩은 투쿨, 투쿨 포 스쿨 아트 클래스라는 어, 바이로댕 쉐딩이라는 건데요. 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쉐딩했을 거를 살짝 이렇게 손등에 하셔서 또 한 듯 안 한 듯 하지만 얼굴 윤곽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코 살짝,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눈이 들어가는 뼈 부분, 이쪽이 살짝 음영감이 있어야지 자연스럽게 윤곽이 드러나요. 눈에 베이스 섀도우는 한 가지만 쓸 거예요. 나스 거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러, 이 컬러 제가 좀 많이 썼어요. 컬러를 이렇게 하셔서 약간 핑크빛 톤인데 아이보리랑 핑크 섞인 듯한 이걸 가지고 끝에만 살짝 하셔서 언더, 언더에도 살짝 올려주세요. 이거는 모노아이즈 스모크 아리따움 제품이고요. 이걸 여기서 톡톡 찍어주세요. 톡톡 찍고 아이라인 겸 섀도우를 하기 위해서 저번 주에 했던 것처럼 눈이 반달처럼 보이게 눈 끝에 끝 지점, 이 지점에 감고 그리지 말고 눈을 뜬 다음에 이 끝에만 살짝이 이렇게 바, 눈이 반달 눈이 보일 수 있도록 여기 밑에, 밑에 지점에서 끝에 이렇게 크게 많이 하지 않았지만 얼굴 윤곽과 눈의 윤곽과 아이라인 효과까지 낼 수 있는 섀도우로 그래서 조금 덜 번지는 경우가 더 크죠. 아무래도 아이라인 제품에는 오일 성분이나 이제 아무리 워터프루프 성분이라고 해도 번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덜 번질 수가 있어요. 파우더 제형으로 했기 때문에 유분기를 다 잡아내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마스카라. 혹시나 이렇게 했을 때 점막이 보이는 엄마들은, 엄마들은 아까 전에 했던 섀도우를 가지고 톡톡 찍어서 아래에 거울을 두시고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섀도우라서 가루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톡톡톡 찍어주시면 점막이 자연스럽게 채워지세요. 속눈썹 사이사이에 그냥 색깔을 채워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마스카라는 키스미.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컬러가 많이 없지만 한 듯 안 한 듯한 어, 윤곽이 드러나는 메이크업. 그다음에 블러셔는 생략할게요. 생략하고 윤기 나는 그 피부 표현을 위해서 생략하고요. 그다음에 쉐딩, 아까 윤곽 잡을 때 썼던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이거를 이렇게 다 섞어서 뚜껑에 써서 블렌딩을 시켜주시고, 쉐딩을 쳐주실 때는 귀 앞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해주시고, 중요한 게 이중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을 하시면요. 립은 제일 중요한 게 입술선은 그래도 없애주셔야 돼요. 컨실러를 이용해서 없애주세요. 없애시고, 입술은 굉장히 레드 레드한 컬러인데 드래곤 걸이라는 컬러인데요. hot pink랑 아주 쨍한 레드가 섞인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는 프로 다 바, 이렇게 입술 라인 그으시고 다 바르시면 굉장히 어, 너무 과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틴트처럼 다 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그라데이션. 마지막에는 그래도 입이 조금 건조해질 수가 있으니까 립밤을 이용해서 바르실게요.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